안녕하세요. 걷는아빠입니다. 이번에는 제주 올레길을 걷기 위해서 제주도로 왔습니다. 지난번에 18코스 중간까지 항파두리 위치까지 걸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택시 오다가 큰일 날 뻔했던 게 신호 대기 중인데 아저씨가 졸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좀 쎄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앞차가 서는데도 계속 달리셔가지고 사고도 날 뻔하고 또 그 사이에 또 조셨는지 내려달라는데도 계속 가시고 그러더라고요. 좀 무서웠습니다. 여기 중간 지점, 스탬프 지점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뒤쪽으로 보시면 항파두리가 있습니다. 항파두리만 잠깐 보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파두리는 저쪽으로 보이는 예전에 삼별초가 항쟁했던 그 토성 지역을 의미하는 거고요. 이렇게 쭉 늘어져 있습니다. 요 길 따라서 이제 원래는 올레길 정올레 하시는 방법은 이쪽으로 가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렇게 간세가 있고요. 스탬프 찍는 거. 전 역올레기 때문에 간세 방향 반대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찾길을 따라 이렇게 쭉 걸어가게 됩니다. 이쪽으로 가면, 직진으로 가면 이제 박물관 같은 게 있고요. 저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. 차가 오네요. 여기 보시는 게 예전에 그 항파두리 그 성벽 터인 것 같습니다. 성터. 유적지, 포토존. 저 멀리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예쁘네요. 제주. 갈대밭, 갈대인가 억새인지 모르겠지만 여기도 다 토성입니다. 엄청 크죠. 한참 걸어왔는데도 계속 토성 주위로 걸어가게 됩니다.
이렇게 걷다가 삼거리가 나오면 오른쪽으로 갑니다. 나오는데 왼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이 길로 가서 갈림길에서 오른쪽 여기 표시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찻길로 갑니다. 그러면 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게끔 간쇄 표시가 있습니다. 차가 없어서 무단횡단 인데 이쪽으로 가는 것 같죠? 아닌가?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저기 멀리 보였네요. 저기 멀리. 길을 건너가서 여기에 있는데 이쪽으로 가서 요 길 따라 쭉 가시면 됩니다. 식당 이름이 정식집이네. 예원로 119인가? 예원로 119 정식집. 맛있어 보이네. 가을이라 꽃 너무 예쁘게 폈고요. 이렇게 돌담길 건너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갈림길이 있는데 저기 앞에 보이시듯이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. 주택인가? 감나무가 엄청 예쁘네요. 가보면 차길이 나오고 여기 차가 오네요. 여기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. 방금 물 하나 사서 들어왔는데 편의점에서 1리터가 700원 나오네요. 제주도가 물이 싸긴 쌉니다.
지금 계속 트랭글을 앱에서 경로 이탈했다고 나오는데 트랭글 앱하고 지금 올레 바뀐 길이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아요. 밖에 가고 있는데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 이렇게 여기서 왼쪽으로 갑니다. 수운교라네요. 수운교. 이렇게 수운교 건너서 이렇게 갈 예정입니다. 너무 예쁘네요. 저기 한때 엄청 인스타에서 유명했던 그네가 있는데 지금도 있겠죠? 그래서 왼쪽으로 돌아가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저 사이길로 가네요. 쪽 사이길. 여기가 예전에 왔을 때는 공사 중이었는데 펜션 같은 걸로 다 지었나 보네요. 엄청 예쁘게, 숙소가 엄청 예쁘네요. 바베큐 장소도 엄청 예쁘고 한번 와볼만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는 수산호도 엄청 예쁩니다. 조경을 잘 해놔서 너무 예쁘게 잘 해놨네요. 해놨네요, 카페. 그렇군요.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가서 여기 수산봉 올라가는 길로 올라갑니다. 자, 오르는 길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빠지면 한때 엄청 유명했던 수산봉 수산 저수지가 보이는 그네 view가 나옵니다. 혼자 타기는 민망해서 철수. 정상인 것 같은데 왼쪽으로 가면 되고요. 이상한 조형물이 하나 건축 중인 것 같습니다. 뭐지? 뭐 차단 금지 해놓은 거 보니까 관광시설은 아닌 것 같고 궁금하네요, 뭔지. 정상은 따로 view가 없고 아까 봤던 수산봉 그 그네가 그나마 좋은 view네요. 뭐 별게 없어.
내려갑니다. 트랭글을 이상해서 잠깐 정지해놨더니 고도 측정이 안 된 것 같아요. 시간이라. 아, 트랭글 앱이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이 길에서 왼쪽으로 갑니다. 데크길 다 내려왔고요. 오른쪽으로 갔다가 요 길로 가네요. 가고요. 요렇게 저 신호등 건너서 이렇게 길 따라 이제 쭉 다시 걸어가게 됩니다. 이 번호 눌러야 되는 것도 모르고 버튼을 안 누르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네요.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이런 골목길은 집 구경하는 재미도 꽤 있는 것 같아요. 예쁜 집들이 많아서 왠지 독채 펜션 같은 느낌인데, 네, 삼거리에서 왼쪽 걷다가 왼쪽으로 갑니다. 오른쪽. 아, 트랭글은 도대체 업데이트를 언제부터 안 한 건지 계속 올려댑니다. 이렇게 오른쪽으로 갑니다. 식당인지 카페인지 모르겠는데 엄청 예쁘네요. 드디어 제주바다 가까이 왔습니다. 아, 제주바다는 언제나 봐도 좋은 것 같아요. 길이 없어서 약간 돌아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. 해놨던 라면집인데 요즘에 라면을 안 먹어서 스킵하긴 하는데 냄새 엄청 좋네요. 이 바닷가로 왔고 이렇게 길 건너가서 해안길 따라 걸어갈 예정입니다.
찜해놓은 식당이 바로 앞이라서 아마 바로 먹으러 갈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안 도로 밑으로 가고요. 아, 너무 예쁩니다. 예쁜데 또 바다만 걸으면 질리긴 해요. 그래서 4코스는 길기도 긴데 바다만 걸어서 저는 좀 질리더라고요. 지금 생각해도 제일 기억이 안 좋았고 하필 또 그날 30도여가지고 땡볕에 그냥 힘들었던 기억만 있습니다. 길을 쭉 걸어가는 건데요. 여기 이제 원래 먹기로 예정했던 밥집이 있어서 밥 먹고 가겠습니다. 길이었는데 못 보고 해안도로로 와버렸네요. 이쪽으로 다시 뭐 거기서 거기 있지만 사랑해서 바다 너무 예쁩니다. 카페도 예쁘고 데크길도 잘 나 있어서, 데크는 아니고 산책로도 잘 되어 있어서 그냥 간단히 산책하기도 너무 좋네요. 카페 갔다가 산책하고 커피 마시고 사진 찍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이런 길을 걷다니. 제가 많은 길을 걸어본 건 아니지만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. 해안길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가라고 되어 있는데 길이 없어. 조금 큰 이슈가 생겨서 이슈 해결 좀 하고 저희 내일 한라산 오를 때 먹을 간식 사려고 왔습니다. 이렇게 구매했고요. 돌고래 전망대도 있네요. 돌고래 전망대. 근데 소나무 동굴입니다. 소나무 동굴.
멋지죠? 언덕국수, 멸고국수가 좀 특이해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일단 통과. 이게 길이 한번 내려가 보고 싶긴 하네요. 내려볼까? 와, 잠깐 내려와 봤는데 view가 장난 아닙니다. 발리 갔을 때 생각나네요. 진짜 발리 느낌 난다. 작은 발리. 사실 5년 전에 제가 정올레 할 때 준비를 너무 안 하고 와서 배낭만 떨렁 하나 메고 왔더니 농구화 신고 레깅스에 반바지 입고 왔더니 나이도 나이인지라 18코스 좀 왔을 때는 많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또 18이라 16코스. 그래서 16코스는 여기를 안 걸었어요. 버스 타고 어차피 해안길을 뭐 다 똑같겠지 하고 안 걸었었는데 요번에 제대로 다시 걸으니까 너무 좋은 길이 있었네요. 그걸 몰랐어. 역시 길은 지도에서 보는 거랑 다른 것 같아요. 걸어봐야 그 진가를 알 수 있다. 그래서 두 발로 걷는 여행을 저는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이 view 보십시오. 질릴 틈이 없죠. 어떤 산길이, 산 바닷길인데, 바다산? 바다 뭐라 그럴까? 아무튼 이쪽에서 바라보니까 또 예쁘네요. 다시 도로로 나왔습니다. 사실 쭉 해안가라 뭐 헷갈릴 게 없어요. 그냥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길이 조금 있긴 한데 더 걷는 즐거움을 배가시키기 위한 거고, 그냥 쭉 걷다 보면 사실 코스가 그 코스가 그 코스입니다. 역시 여기도 뭐 view는 좋습니다. 남쪽 라인보단 확실히 북쪽 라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해수욕장도 좀 예쁜 해수욕장들이 다 북쪽에 있거든요. 금능도 그렇고 함덕도 북쪽에, 표선은 동쪽인데 뭐 중문이나 이런 데는 사실 좀 예쁘진 않거든요, 바다가. 아무튼 너무 좋습니다. 투썸은 제가 강화도 걸을 때도 느꼈지만 진짜 바닷가 카페 진심인 것 같아요. 진짜 많아. 제주도뿐만 아니라 강화도도 그렇고 바닷가에 진짜 투썸이 많아요. 네. 핸드폰 들고 타고 있습니다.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자전거 좋고.
오늘 왔던 데 중에 가장 바다 가까이 내려온 거의 제로 포인트인데요. 바다가 정말, 파도가 요 위까지 올라옵니다. 아까 자전거길이 나와서 한 말인데 여기가 자전거길 같은데 왜 차길로 다니지? 아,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. 여기가 자전거랑 사람이랑 같이 다니라고 만든 길 같은데 이렇게 저분들처럼 정상주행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다 욕하는 건 아니고. 한때 초핫했던 레드 리치망고에서 한잔하고 가겠습니다. 한때 초핫했는데 평일이라지만 사람이 너무 없습니다. 제가 주문하는데 깜짝 놀라시더라고요. 또 얼마 안 돼서 도착. 이곳에 있습니다. 16코스 끝. 네, 제주올레 15코스, 16코스 완주했고요. 전반적으로 오름도 높지 않은 오름이고 걷기도 좋고 해안가도 있고 맛집도 있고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.